자, 이 사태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? 제 기억으로는 과거 이런 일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정도라면 청와대 사람 갈고 분위기 쇄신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요구 더 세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정준영 기자입니다.
항명 사태를 일으킨 김영한 민정수석은 대검 강력부장 출신으로 지난해 유월 청와대에 들어왔습니다. 네, 검찰 내부에선 조직 장악력이 뛰어나지만 자존심이 세고 개성이 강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 초 검사 시절 당시 술자리에서 동석한 기자의 머리를 맥주병으로 폭행한 사실이 공개돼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습니다. 민정수석의 국회 출석이라는 나쁜 선례를 만들지 않기 위해 여야 합의는 물론 비서실장의 출석 지시까지 거부한다는 김 수석의 설명은 쉽게 납득이 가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. 상명하복이 생명인 검찰 조직에서 잔뼈가 굵은 김 수석이 정말 그